아, 예, 유퉁입니다. 예, 여기는 하양. 예, 대구 바로 옆에 경산 하양이라는 곳인데, 예, 뒤에 보이는 건물 보이시지? 예, 오늘 우리 막내 현수하고 왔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왔습니다. 예. 아, 보니까 바로 앞에가 도로네. 예, 바로 가게가 여기 있고, 예, 도로입니다. 도로인데 이 가드레일이 큰 거 있네. 아, 여기서 유턴이 되는가 보다. 좌회전 해가지고 일로 들어올 수가 있겠네. 저기서. 예, 언덕 빠지고, 뒤에 작은 야산이 붙어 있고, 아, 뭐, 귀신이 좀 나올 듯 하네. 바로 뒤에는 또 계곡이 있네. 계곡이 제법 깊네. 그죠? 계곡이 제법 깊어. 차는 뭐, 이빠이 되면 한 10대 정도는 되겠네요. 아, 제가 그동안 국밥집 할 때 보통 뭐 30대 정도 될 수 있는 공간이었는데, 그거는 뭐 옛날이고, 야, 이 계곡 한번 봐보이소. 예. 저 우리 그림 보이지? 우리 그림자 보이는 저가, 예, 도랑입니다. 도랑이 많이 깊네. 많이 깊고, 현순아 봐. 이게 4층. 4층이야. 이쪽에 한 층, 또 이제 여기 2층, 여기 3층, 그 다음에 저 위에 또 집 보이지? 저기서 내려오면 1층, 2층, 3층인데, 요렇게 보면은 하나 더 있습니다. 아, 이게 안 나간 이유가 있네요. 아, 안 나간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보니까 1층의 구조가, 1층 구조가 이 전부 다 그겁니다. 저. 예, 가정집을 개조를 했네요. 아, 여기는 눈도 안 오고 오늘 하늘이 맑네요. 예, 하늘이 맑습니다. 예, 오늘 우리 미미가 아빠 옷 이렇게 입고 가라 해가지고 왔는데, 이 가정집인데 가정집을 개조를 했네요. 이게 가정, 아, 여기는 뭐 차가 될 데가 없어가지고 뭐 거시기 하네. 어? 이면도로도 될 데가 마땅치 않은 데가 없어. 그래서 안 그러나?
예, 예.
좀 그렇다. 예. 예, 하여튼 구경 잘했습니다. 예. 이제 도계 온천으로, 예, 저희들은 또 출발하겠습니다. 예.